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우리기술 브리핑을 할게요. 일단은 이제 우리기술은 제가 영상에 관련된 브리핑을 종료를 했는데, 얘가 이제 김건희에 관련된 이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관련해서 이슈가 되다 보니까 일단 이것만 조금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설명을 해줄 수 없겠냐, 그러한 문의가 조금 많이 들어와서 우리기술 한 번 더 찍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우리기술 같은 경우 지금 이제 김건희에 관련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으로 지금 얽혀 있는데, 그렇게 갔던 종목이 뭐가 있죠? 삼부토건 있죠. 삼부토건. 그쵸? 삼부토건이 지금 보면은 주가 어때요? 거래 정지입니다. 거래 정지. 그죠? 최저점 344원을 찍고 그나마 조금 오른 다음에 347원에서 종가 마감이 되고 현재 거래가 정지되어 있어요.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상폐예요. 우리 기술도 혹시나 이렇게 가는 거 아니냐라고 걱정이 좀 많이 되시는 것 같던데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일단은 이제 우리 기술 경영진 같은 경우에 지금 입장 발표하는 게 뭐죠? 일단은 뭐 김건희라던가 혹은 뭐 도이치모터스라던가 거기에 관련된 주가 조작 세력과 어떠한 관계도 없었다. 자기네 회사 주식 매수하는 것도 전혀 알지 못했고 시세 조정에 관련된 정황도 없었다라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관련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우리 기술은 삼부토건처럼 갈 확률이 제가 봤을 때는 아예 없어요. 그게 왜 아예 없냐고 말씀을 드리면, 일단 여기에 관련된 주가 조작이 2010년도에서 2011년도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때 우리 기술에 관련된 주가가 어땠는지 먼저 봐야겠죠. 만약에 얘가 주가 조작이야. 그럼 어떻게 돼? 작전주처럼 이 당시에 개 급등을 했어야 됩니다. 그쵸? 실제로 삼부토건이 이제 주가 조작이 연료가 됐을 때 주가가 어떻게 가느냐? 이렇게 잡주거든요. 이렇게 잡주인데 주가 어떻게 가는지 보세요. 그죠? 이거 아마 과거를 제가 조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보이시죠? 이거 1,000원짜리가 얼마 갔어요? 5,500원 갔습니다. 이때가 뭡니까? 말 그대로, 그쵸? 우크라 관련해서 그때 영부인이 뭐 이제 청와대에 초청이 되면서 그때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뭐 실수혜주다, 어쩐다, 저쩐다 하면서 1,000원짜리가 5,500원 갔어요. 이거 뭐야? 누가 봐도 작전주였습니다. 실질적으로 뭐 거기서 뭐 수혜 본 거 없죠. 수혜 봤었으면 뭐 지금 주가가 이렇게 개박살 나있진 않았겠지. 그쵸? 근데 그러면 우리가 우리 기술을 봤을 때 2010년도에서 11년도 지금 어때요? 2010년도 어디예요? 여기죠? 2011년도 어디예요? 여기죠? 주가 뭐예요? 그냥 계속 주가 우하락이었어요. 정말 만약에 주가 조작이 있었으면 삼부토건처럼 이 당시에 개 미친 듯이 급등을 하고 5배든 10배든 20배든 가야지 왜 주가가 박살을 내냔 말이야. 아니 작전주를 주가가 박살나는 종목으로 들어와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 조작은 정말로 제가 봤을 때 말도 안 되는 내용이에요. 말도 안 되는 내용. 그죠? 그리고 얘가 삼부토건이랑 다른 게, 삼부토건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거 아마 24년도, 지금 얘가 주가가 얼마 갔죠? 25년도죠. 25년도. 그쵸? 25년도 4월 달에 거래 정지가 됐고, 그 전에 주가 급락이 나오면서 애들이 마지막으로 털어먹었던 게 언제입니까? 여기 24, 5년도 3월 달이에요. 이거 내가 삼부토건 24년도부터 얘기했어. 이거 결과적으로 최종적으로 거래가 정지될 거라고. 그쵸? 그게 이유가 뭐였어요? 이게 자본 잠식 때문이었어요. 자본 잠식. 자본 잠식이 되게 심각했거든. 보여 이거? 자본 잠식? 단기 순적자 늘어나는 거 지금 보여요? 그쵸? 영업이익 늘어나는 거 보여요? 어떻게 된 게 지금 한 번도 흑자가 없어. 한 번도. 그쵸? 이런 개잡주, 이런 종목은 뭐예요? 주가 조작을 넘어서서 주가 조작 이전에 뭐야? 자본 잠식으로 거래 정지가 되는 거야. 그쵸? 근데 지금 우리기술 같은 경우 보면은 얘가 똑같이 보면은 자본 잠식 아니란 말이에요. 그쵸? 우리 삼부토건 때처럼 뭐 영업이 연달아서 계속 적자가 나는 것도 아니고 순이익이 계속 3년 이상 적자가 나는 것도 아니고, 그쵸? 자본 잠식이 우리 기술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부토건처럼 갈 가능성이 많이 없어요. 내가 삼부토건 같은 경우는 이거 매도를 해야 되는 종목이다? 그러면 칼같이 매도를 하라고 얘기합니다. 삼부토건 고점 얼마 찍었어요? 언제 찍었어요? 11월 12일 날 찍었어. 얼마 찍었어요? 고점 1,600원 찍었습니다. 그쵸? 내가 이거 삼부토건 과거에 영상 찍었었죠? 언제 찍었습니까? 11월 11일이에요. 고점 언제 찍었다? 11월 12일입니다. 이때 내가 목표가 대놓고 얘기해요. 대놓고. 들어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 뚫고 가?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2차 목표가를 뭐예요? 1,500원 전후로 잡은 거예요. 얘기하죠. 1,500원으로 잡은 거라고. 그죠? 근데 뭐야? 1,500원. 내가 얘기한 가격 1,500원이면 어딥니까? 여기가 1,600원 선 그어놓은 거죠? 1,500원 여기에요, 여기. 그쵸? 이 구간 세력들 이탈하는 구간입니다. 그래갖고 내가 이거 얘기하잖아. 목표가 1,500원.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기서부터의 구간은 뚫고 가기가 너무 힘든 구간이라서. 진짜 이거 대응 잘해야 됩니다. 이런 급락 또 나올 수 있어요. 이런 급락 또 나올 수 있다고 하죠. 그런 급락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이런 급락 또 나옵니다. 나오길 넘어서 뭐야? 아예 거래 정지가 돼. 그래갖고 내가 이거 대놓고 얘기해요. 대놓고. 그쵸? 뭐야? 반드시 자산을 지키라고 얘기하고, 이 보세요. 매수한 사람, 그리고 이전에 제 영상을 보고 1,000원에서 1,500원대에 갈 거니까 이거 버텨라. 그래서 분명히 매수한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 매수한 사람들은 오늘 전부 다 매도 때립니다. 얘기하죠. 비중 전부 다 매도 때리라고. 그때 뭐예요? 내 말이 신의 한 수였다라는 거야. 1,500원대에서 매도 안 했다고 생각해봐. 주가 300원까지 가고 거래 정지입니다. 그쵸? 우리 기술은 이 가능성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정말 이렇게 갈 거면 우리 기술 제가 전부 다 매도 때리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기술에 관련해서 이제 이 종목이 굉장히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 중요한 거는 우리기술이 지금 뭐예요? 월봉상, 그쵸? 이 신고가 뛰어넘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한마디로 이 우리기술은 뭐예요? 이제 세력들이 차익 실현을 할 때, 세력들이 전부 다 빠져나갈 때, 그때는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 매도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궁금하겠죠? 그래서 이거 결국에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어디서 매도를 해야 돼요? 그런 것들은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 세력들의 이탈 신호, 고점 매도 신호를 확인해서 그때 빠르게 대응을 해야 된다고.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그 신호, 그 흔적 잡아야겠죠? 그리고 그게 장중에 빠르게 이루어지겠죠? 그 신호가 나오면, 그 흔적이 나오면 제가 바로 어느 정도 사인을 드릴 겁니다. 우리가 수익을 최고점에 매도해서 극대화하기를 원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지금 우리기술, 그러한 신호와 흔적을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010-3212-5248 이쪽으로 우리기술이라고 종목명을 문자로 남겨주셔서 이거에 관련된 답장들 전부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문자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제가 다 답장을 보내드릴 거고요. 필요하시면 방도 초대를 드리겠습니다. 돈을 요구하는 뭐 금전적 요구는 아예 없어요. 이제 무료로 진행이 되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010-315-5248로 우리기술이라고 문자 주셔서 대응 받으시고요. 대신에 구독 버튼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준비한 자료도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여기에는 정말 크게 갈 수 있는 매집주 종목도 제가 같이 하나 넣어드렸는데 소액이라도 매수하시면 분명히 수익으로 돌아올 종목이니까 이 히든 종목도 같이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010-315-5248로 우리기술이라고 문자 주셔서 우리기술에 관련된 매수 타점, 우리기술에 관련된 매도 타점, 어디까지 들고 가야 될지 목표가 전부 다 받으세요. 그리고 이제 우리기술에 관련해서 제가 조금만 더 이제 말씀을 드리면, 결과적으로 얘가 만약에 이렇게 5,000원 구간에서 세력들이 전부 이탈했다 라고 하면은 여기 주봉상, 그쵸? 이 구간 5,240원 찍었을 때 거래량이 어느 정도 터졌어요? 이 정도밖에 안 터졌어. 얘가 정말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전부 다 나갔으면 이 거래량이 터져서는 안 되죠. 그쵸? 어떤 거래량이 터져야 돼요? 이 정도의 거래량이 터져야 나간 거겠죠. 그쵸? 하지만 이 정도의 거래량은 언제 터졌어요? 말 그대로 장대 양봉이 들어온 역망치형 패턴에 터졌습니다. 그쵸? 그 구간이 공교롭게 어떤 자리예요? 여기서 얘가 고가를 찍었던 자리가 어떤 자리예요? 이 자리가 얼마였어요? 4,760원 자리였습니다. 그쵸? 우리가 4,760원 지금 딱 보면은 어디 자리예요? 우리 기술의 월봉상 여기 최고점의 자리 어디였어요? 4,500원에서 4,700원 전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얘가 거래량이 여기서 역대급으로 터진 이유가 뭐야?
이 월봉상 최고점 구간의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해서였어요. 그러면 이 구간의 매도세들을 다 씹어먹고 매수를 올린 게 바로 이 결과입니다. 그 매물대들을 다 받아먹고 이렇게 주가를 띄웠는데, 그쵸? 꼴랑 요거 먹고 판다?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가 윗꼬리를 달리면서 밀리고 윗꼬리 아랫꼬리 달리면서 음봉으로 밀리고, 근데 중요한 건 뭐야? 거래량이 없다는 거야. 이게 뭐예요? 단순 흔들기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도이치모터스에 관련된 주가 조작까지 나왔어. 그럼 뭐야? 흔들기에 더 좋은 구간이라는 거야. 월봉을 보면 더 기가 막혀요. 월봉을 보면 어떤 상황인가요? 말 그대로 이 최고가의 매물대를 씹어 먹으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이때 거래량이 제일 많이 터졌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야? 윗꼬리가 거의 없어요. 그럼 얘는 뭐예요? 말 그대로 이 구간의 매도세들을 다 씹어먹고 여기서 매수세를 올린 거였다는데, 그럼 꼴랑 여기서 여기까지 뭐야? 풀매수가 들어온 거야. 근데 꼴랑 요거 먹고 판다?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 종목은 뭡니까? 결과적으로 흔들다가 더 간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어느 정도 바닥 눌림목 저점이 잡히면 그 자리에서 뭐야? 추가 매수, 신규 매수 들어가 볼 만한 거죠. 왜? 매물대는 이미 다 소화가 됐어. 위로 매물대가 얼마 없어. 그럼 뭐야? 이거 어느 정도 소화가 다 되고 개미들 털어낸다? 그럼 뭐야? 쭉쭉쭉쭉 갈 수가 있다는 거야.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 결과적으로 뭐야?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종목이에요. 이런 종목들은. 신고가 돌파되는 종목들은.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된 어느 정도 추가 매수, 신규 매수 타점, 그리고 이후에 가져가야 될 1차 목표가. 아까 제가 얘기했죠. 그렇죠? 여기 나와 있는 번호 어디요? 010-3212-5248 이쪽으로 우리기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우리기술에 관련된 타점, 그리고 우리기술에 관련된 공시 일정, 우리기술에 관련된 자료, 재료 브리핑, 플러스 히든 종목까지 꼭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무료로 진행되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010-321-5248로 우리기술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 구독자분들한테 수익 극대화를 주기 위해서 단순히 뭐 이제 영상만 찍는 게 아니라 이제 실제로 종목 추천을 몇 개 드리고 있습니다. 종목을 뭐 많이 드리진 않아요. 한 달에 한 4개 전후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이유는 이제 그런 거죠. 사실상 뭐 한 달에 막 내가 10개, 20개, 30개씩 나가. 그쵸? 그리고 그 중에 수익 난 것들만 계속 언급을 해. 짜증나지 않나요? 살 돈도 없는데 계속 종목 추천이 들어와. 그거 안 한다는 거죠. 그쵸? 철저하게 구독자분들의 비중을 생각해서 한 달에 4개 전후로 추천을 하고 있는데, 사람 성향들마다 본인 성향에 맞는 종목들을 들어가시면 돼요. 제가 매집주로 나가면은 문자로 매집주 하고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나가고, 스윙주면 스윙주, 산업성장주면 산업성장주, 그런 식으로 나가요. 그쵸? 어느 정도 기간까지도 정해줘서 나갑니다. 매집주를 제가 보통 한 달에서 2달 봐요. 스윙주를 제가 보통 2주에서 4주를 봐요. 산업성장주를 제가 보통 1년을 봅니다.
예를 들어서 산업성장주로 나갔던 대표 종목이 뭐가 있죠? 아니 1년? 얼마나 수익을 크게 보면은 1년이나 기다리라 그래. 그쵸? 그래서 여러분 부동산 투자할 때 보통 1년, 2년, 3년 보지 않아요? 내가 부동산 이 집을 5억에 사서 1년 뒤에 10억이 되는 거, 혹은 정권 바뀌고 4년마다 10억이 되는 거, 그거 다들 바라지 않나요? 근데 이렇게 실제로 됐어. 그거를 팔라고 해. 수수료 많이 들지 않아요? 근데 주식으로 2배를 벌어 부동산으로 버는 것보다 수수료가 훨씬 더 적습니다. 그리고 서류같이 뭐 이렇게 복잡한 과정 거칠 필요도 없죠. 쉽게 현금화가 가능해요. 그래갖고 제가 이거 1년 동안 투자를 해서 수익을 봤던 산업성장주 대표적인 종목, 지금 가장 핫한 종목이죠. 뭡니까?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이거를 제가 24년도 3월 15일 날 17,000원대 나갔어요. 그죠? 그리고 결과적으로 제가 이거 얼마 얘기했나요? 7만원 얘기했습니다. 7만원. 근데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얼마 갔어요? 72,000원까지 찍었어요. 1년 3개월 동안 15,000원에서 17,000원 하던 게 얼마까지 갔다? 7만원 갔다. 그럼 여러분 이거 수익률 몇 배인가요? 거의 4배에서 5배입니다. 24년도 3월달이면 언제인 줄 알아요? 이때요, 이때. 그쵸? 7만원이면 어디 구간입니까? 여기 구간이에요. 그죠? 자, 이 정도 수익률 어떻게 1년 3개월 만에 5배 수익인데 기다려볼 만하지 않나요? 박스권 매집이 끝나고 마지막 저점 때 매수가 들어가서 꼭대기까지 가져옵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흔들리는 구간 대놓고 무조건 버티라고 얘기해요. 그쵸? 이렇게 얘기하면은 야 이거 말로는 누가 못해? 이게 진짜야 아니야? 그게 중요한 거죠. 두산에너빌리티 몇 월 며칠입니까? 24년도 3월 15일입니다. 조회수가 91이에요. 왜 그러냐? 이때 누가 많이 관심을 가져? 관심을 아무도 갖지 않는다는 거야. 왜? 주가가 거래량 없이 빠지고 있으니까. 이때는 원전에 관련된 내용들이 지금처럼 핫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제가 이거 최소 어디까지 간다고 얘기합니까? 들어보세요. 그럼 어디까지 간다? 최소 그 다음 매물대 이 가격까지는 열려 있다는 겁니다. 이 가격이 얼마인가요, 여러분? 65,000원에서 70,000원 구간이에요. 얘기하죠. 최소 이 가격까지 간다. 제가 항상 최소 간다. 200년 간다. 무조건 간다. 그 가격 지킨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쵸? 지금 이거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보여드렸죠. 같이 산업성장주 나왔던 종목 뭐가 있습니까? 펩트론. 그쵸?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얼마 갔어요? 23만원 갔어요. 저 펩트론 추천 언제 했는지 아시나요? 펩트론 추천 여기 보시면, 자, 펩트론 딱 보시면 여기 24년도 8월 21일입니다. 24년도 8월 21일이면 어디예요, 자리가? 8월 21일이면 여기 8월달 보여요? 24년도 8월달 여기에요, 여기 8월달. 결과적으로 어디까지 갔어요? 23만원까지 갔습니다. 수익률이 이거 몇 배예요? 5만 1,000원짜리 매수했던 게 24만원, 거의 4배 가까운 수익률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목표가 얘기한 거 보여드렸죠. 펩트론 보세요. 24년도 8월 21일 뭐라고 얘기합니까? 급등이 나오면서 돈이 들어온 구간에 어디? 시가 부근의 자리예요. 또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뭐야? 이런 자리에서 추세전환 시도가 나온다? 그럼 뭐야 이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때려야 되는 자리라는 거야. 이런 식의 산업 성장주가 보통 일반적으로 1년 정도 기다린다. 그럼 수익률이 보통 3배에서 5배 가까이 나옵니다. 그쵸? 이런 식으로 만약에 내가 이런 종목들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010-3212-5248 이쪽으로 매집 혹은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여기에 관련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상세 브리핑 꼭 다 받으시고요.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 딱 보시면 산업 성장주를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6월 매집주는 이미 들어갔어요. 그쵸? 들어갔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진행 중이라서 이제 종목에 관련된 오픈을 제가 나중에 매도까지 하고 난 다음에 오픈을 드릴 거고, 일단 6월 달에 나갔던 스윙주 2개 매도가 됐죠? 뭡니까? 한전기술, 우리기술. 그쵸? 한전기술 같은 경우도 제가 스윙주를 뭐라고 했어요? 2주 전후, 4주 전에 본다고 했죠. 6월 9일부터 16일까지 며칠 걸립니까? 일주일이 채 안 걸려요. 그쵸? 6월 9일 날 73,000원대에 들어가서 6월 16일 날 10만원대에 팝니다. 그 타점을 보시면 스윙주 같은 경우는 어떤 종목이냐? 시세가 이미 나온 종목으로 들어가요. 그쵸? 어디서 들어갑니까? 여기서 들어가는 거야. 첫 상승 시세에 나오고 눌릴 때 들어가서 가져가는 겁니다. 그쵸? 그러다 보니까 뭐야? 사실상 손실볼 확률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오랫동안 기다릴 가능성 역시도 거의 없습니다. 6월 9일, 7만원대죠. 내가 이거 한전기술 대놓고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6월 9일 날짜 찍혀있는 거 보이시죠? 이것도 뭐야? 최소라고 얘기합니다. 최소. 들어보세요. 한전기술이라는 종목이 최소 어디까지는 갈 수 있는 거예요? 9만원에서 10만원까지는 이변이 없는 한 찍혀야 되는 자리라고 봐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살벌하게 흔들지언정 9만원에서 10만원으로 터치를 하고, 정확하게 어떻게 됐나요? 10만원 구간 어떻게 돼요? 이 구간 터치가 되죠. 심지어 더 갔다가 빠집니다. 매도가 안 될래야 안 될 수가 없어요. 이런 게 바로 스윙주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매집주 같은 경우 제가 대표로 나왔던 게 옛날에 뭐가 있었어요? 하이젠 R&M. 그죠? 이거 보면은 고가 얼마 찍히나요? 여기 2월 6일 날 50,900원 찍혀요. 이거 5만원 매도 얘기합니다. 근데 이거를 2월 6일에 내가 당일에 얘기했어. 이거를 누가 매도를 하겠냐고. 문자 받는 순간 이미 윗꼬리를 해서 빠져요. 근데 이게 뭐야? 3일 전에 얘기하는 거야. 3일 전에. 그러니까 제가 매도에 관련된 사인을 당일이 아니라 항상 하루 전, 이틀 전, 3일 전에 얘기한다는 거예요. 하이젠 R&M. 이거 보세요. 매도 며칠입니까? 2월 3일 날 얘기하죠. 이거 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제가 만약에 하이젠이 기본적으로 만약에 5만원대까지 가요. 5만원 우리가 일단 매도를 해야 돼요. 왜? 여기서는 한번 쉬어갈 가능성 보이시죠? 5만원대까지 가면 일단 매도해라. 여기서 쉬어갈 거다. 그쵸? 갖고 하이젠 R&M 여기 보시면 아마 써 있을 겁니다. 여기 써 있죠. 25년도 1월 달에 나갔던 매집주. 그죠? 매집주였어. 한 달에서 두 달 온다 그랬죠? 1월 6일 나갔다가 2월 6일 매도합니다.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거? 몇 배 수익이에요? 거의 3배 수익이에요. 이런 게 매집주, 스윙주, 산업, 성장주로 나갑니다. 코나아이 이것도 이재명의 대표 종목이잖아요. 이것도 제가 대놓고 얘기해요. 4월 25일 써있죠. 이것도 가짜 같죠. 4월 25일 우리가 문자로 내가 이거 보냈어요. 그 뭡니까? 조작이죠. 포토 조작 가능하잖아. 텔레그램 말했어. 조작이잖아. 왜? 수정 가능하니까. 영상은 조작이 돼요? 이미 올라간 영상 조작 불가능합니다. 코나아이 4월 19일자 찍은 영상이에요. 그쵸? 매수점 언제 나갔다? 4월 25일날 나갔다. 4월 19일. 내가 이때 뭐라고 합니까? 21, 22, 23, 24, 25. 다음 주는 주가가 상승 없이 하락할 겁니다. 우리는 이 하락할 때 매수가 들어갑니다. 왜? 4월 28일부터 급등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하죠. 야, 네가 점쟁이도 아니고 다음 주에 빠지고 다다음 주에 급등하는 거 어떻게 알아? 사기 아니야? 사기 아니야? 그쵸? 제가 이거 뭐라고 합니까? 재생 한번 해볼게요. 들어보세요. 자, 1분 33초 재생입니다. 영상. 한마디로 뭐예요? 그럼 우리가 21일부터 25일까지 이 날은 뭐예요? 주가 급등이 없다라는 거야. 주가 급등이 된다 하더라도 뭐예요? 아무리 빨라도 4월 28일부터 혹은 5월 초일 거라는 겁니다. 얘기하죠. 그 다음에 뭐예요 이게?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돼? 이 구간은 우리가 뭘로 가져가야 돼? 저점 매수 구간으로 가져가야 돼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타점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얘기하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코나아이 정말 그 주에 주가가 급등 없이 눌렸을까요? 눌렸을까요? 한번 보면은 코나아이 지금 딱 보시면 4월 여기 며칠이에요? 22, 23, 24 어때요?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보여요 이거? 주가 눌리는 거? 그쵸? 주가 눌리죠? 4월 28일부터 급등할 거라고 했죠? 4월 28일날 시가 15% 갑니다. 5월 초에 개급등할 거라고 했죠? 5월 초에 어떻게 4가 갑니다. 그리고 뭐야? 쭉 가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거야. 그래 네가 여기서 매수한 거 인정해. 매도 제대로 했어? 너 여기 5만원에서 판 거 아니야? 5만원에서 무조건 팔았을 것 같은데? 제가 코나아이 매도 영상 언제 찍습니까? 6월 9일날 찍어요. 6월 9일날 누군가는 다 뭐라고 해요? 이거 더 할 거다라고 해요. 저는 뭡니까 이거? 무조건 세력들 차익 실현 구간이라고 얘기합니다. 들어보세요. 우리는 뭐예요? 세력들이 누가 보더라도 차익 실현을 전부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뭐야? 일부는 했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 코나아이 최소 이 자리 전량 매도까지는 아니더라도 무조건 절반 매도는 때리고 봐야 된다는 거야. 이제 조금 76,000원대부터 얘기하죠. 6월 9일 76,000원대부터가 이제 계속 저항이자 지지 구간으로 작용할 거다. 그렇기 때문에 6월 9일 날 절반 매도 팔아라. 6월 9일 어떻게 됐나요? 여기 6월 9일이요. 그쵸? 결과적으로 뭡니까? 이 자리가 세력들의 차익 실현 자리가 맞았다는 거야. 그리고 내가 76,000원 얘기하죠. 76,000원 자리가 어디예요? 여기에요.
보이세요? 이 구간부터 계속 저항 매물대 맞고 빠져, 맞고 빠져, 맞고 빠져, 맞고 빠지는 거. 이 구간의 저항 매물대가 해리기 때문에 이 가격 위로는 팔아야 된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이 자리 마이너스가 아니에요. 이날 플러스 4% 상승이었어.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이 이러한 자리에서 뭐예요? 주가 빠질 거라고 생각 안 해요. 여기서 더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유일하게 저 천이서만 팔라고 이게. 근데 결과적으로 이 자리가 파는 자리가 맞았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 있는 서버 일치가 정말이다 라는 게 지금 증명이 됐죠. 이런 식으로 제가 매집주, 스윙주, 성장주를 진행합니다. 보면 6월달에도 3개 나갔어요. 5월달에도 2개 나갔어. 4월달에 4개 나갔어. 3월달에 1개 나갔어. 시장이 안 좋아? 무조건 나가지 않는다는 거야. 시장이 안 좋으면 뭐야? 현금 뭘 빵빵하게 해놓고 빠질 만큼 빠진 자리에서 베팅 들어간다는 거예요. 내가 이런 식의 매집주, 스윙주, 산업 성장주 받아서 수익률 극대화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3212-5248 이쪽으로 구독 혹은 매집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이거에 관련된 종목 추천들 꼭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상한 종목들 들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이러한 내용들이 구독자분들한테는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을 했다고 문자가 나가지 않아요. 단체 문자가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야? 문자가 와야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010-321-5248로 구독 혹은 매집 지금 문자 주세요.